암호화폐의 역동적인 세계에서 혁신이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Injective 아이엔제이는 탈중앙화 금융 디파이를 재정의하는 플랫폼으로 떠오릅니다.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서 인젝티브는 차세대 디파이 애플리케이션을 촉진하기 위해 설계된 개방형 및 상호 운용 가능한 레이어 원 블록체인입니다. 여기에는 탈중앙화 스팟 및 파생상품 거래소, 예측 시장, 대출 프로토콜이 포함됩니다. 이천십팔 년에 에릭 챙과 알버트 숀에 의해 설립된 인젝티브는 코스모스 에스디케이를 사용하여 구축되었으며 텐더민트의 지분 증명 기반 합의 메커니즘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즉각적인 거래 완료를 제공하고 초당 이십오천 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성능을 지원합니다. 인젝티브의 독특한 특징 중 하나는 이더리움, 아이비씨를 지원하는 블록체인, 그리고 솔라나와 같은 비호환 체인과 호환되는 탈중앙화 브리지 인프라입니다. 이 상호 운용성은 다양한 블록체인 간의 자산과 웹 데이터를 안전하게 전송할 수 있게 하여 더 빠르고 혁신적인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용이하게 합니다. 플랫폼의 네이티브 토큰인 아이엔제이는 생태계 내에서 여러 역할을 수행합니다. 아이엔제이는 거래 수수료 지불에 사용될 뿐만 아니라 거버넌스 토큰으로도 활용되어 보유자들이 플랫폼의 개발 및 향후 방향에 대한 중요한 결정에 참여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아이엔제이는 스테이킹 메커니즘에 사용되어 네트워크의 보안과 안정성에 기여합니다. 출시 이후 인젝티브는 백오십천 명 이상의 글로벌 커뮤니티를 끌어모았고 백 개 이상의 프로젝트와 협업을 맺었습니다. 바이낸스, 판테라 캐피탈, 점프 크립토, 마크 큐반과 같은 저명한 투자자들의 지원을 받으며 인젝티브는 생태계를 계속 확장하고 디파이 공간에서 선도적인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 tokenlabs 네트워크에 들어가서 너만의 토큰이나 밈코인을 만들어봐. 우리의 소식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